안녕하세요. 남은 작명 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행운을 부르는 여행 방향, 여행지, 여행 장소, 여행 효과입니다. 어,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이제 무료로 이름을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행을 떠나기 전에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을 기준으로 최소 사십 킬로미터 정도는 떨어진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고요. 여행을 떠나기 전에 검은밀로 포장한 페트병 한두 개를 미리 준비하신 다음에 여행지 도착해서 물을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여행지 근처에서 일 박 이 일에서 팔백구 일 정도 머무르시면 되는데, 뭐 어느 이십구 일 같은 경우는 오전 여덟 시 반에서 열한 시 반 사이에 도착하면 되니까 뭐 최소한 네 시간 정도 머물다가 오셔도 되겠습니다. 자, 먼저 남쪽 방향으로 여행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도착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사이에 도착하시면 되겠고요. 여행지는 이제 유명산의 등산로, 그 다음에 버스나 기차의 종점, 그 다음에 땅끝마을 이렇게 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행 효과는 이제 상속이라든지 자녀의 성공 번영을 기원한다든지 건강상으로 비장이나 위장 치료에 이렇게 효과가 있는 방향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온 운이 좋아지는 분들입니다. 본명성 이토성 해당되는 분들, 천구백오십삼, 육십이, 칠십일, 팔십, 팔십구, 구십팔 년, 그 다음에 이천칠 년, 이천십구 년생이 좋고요. 본명성 오토성 해당되는 분들, 천구백오십 년, 오십구, 육십팔, 칠십칠, 팔십육, 구십오, 이천사, 이천십삼 년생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본명성 육금성 해당되는 천구백오십팔, 육십칠, 칠십육, 팔십오, 그 다음에 구십사, 이천삼, 이천십이, 이천이십일 년생, 그 다음에 본명성 칠 금성 해당되는 분들 오십칠, 육십육, 칠십오, 팔십사, 구십삼, 이천이, 이천십일, 이천이십 년생이 운세에 좋습니다. 그 다음에 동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어, 여행지는 뭐 국립도립공원 등 사람들이 좀 많이 모여드는 장소라든지, 그 다음에 본인이나 배우자의 친구의 고향 땅, 또 과거에 이제 인연이 있던 장소, 또 몇 번 가보았던 어떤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면 되겠고요. 여행 효과는 이제 서민대중, 우리가 이제 좀 객단가가 낮은, 단가가 낮은 제품을 판매하는, 어, 그런 자영업자분한테 손님이 증가되고요. 뭐 취직이나 취업을 원하신 분한테 효과가 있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궤양, 위염, 복막염, 위경련, 설사, 구통, 불면증, 피부병, 근육질환 등 효과가 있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행을 다니면 운이 좋아지는 분들인데요. 자, 오, 본명성 오토성, 본명성 칠금성, 이건 아까 설명해 드렸고, 본명성 팔토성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오십육, 육십오, 구십사, 팔십삼 년생, 그 다음에 이제 구십이, 이천일, 이천십, 이천십구 년생, 그 다음에 본명성 구화성 해당되는 분들, 천구백오십오, 육십사, 칠십삼, 팔십이, 구십일, 이천 년, 이천구, 이천십팔 년생이 좋습니다. 자, 동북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도착 시간은 같고요. 어, 여행지는 이제 파도 소리 들리는 해변이나 섬 지역, 그 다음에 유흥시설이 많이 몰려있는 뭐 노래방의 카페라든지 노래방 등 이렇게 유흥시설이 많이 모여있는 지역으로 가시면 되겠고, 뭐 펜션, 노래방, 모텔 등이 모여있는 그런 지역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행 효과는 이제 자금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그런 방향이 됩니다. 뭐 그래서 그 다음에 연애 결혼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 금융업, 유흥업, 음식업, 자영업 하시는 분들 한번 다녀오시기 바라고요. 건강상으로는 구강염, 혈압, 치통, 기관지염, 결핵, 골절, 생리불순 등의 효과가 있는 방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동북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본명성 이토성 아까 설명해 드렸고, 본명성 오토성에 해당되는 분들, 자, 본명성 육금성에 해당되는 분들, 자, 본명성 팔토성에 해당되는 분들이 여행을 다녀오면 운이 좋아지게 되겠습니다. 자, 검은 비닐로 포장한 페트병 한두 개를 미리 준비하신 다음에 여행 도착해서 페트병에 물을 담으시고요. 이제 근처에 종교시설이 있는 경우에 성심 기도를 하시고, 집이나 사무실, 가게 서북방에 물을 조금 뿌리시고, 이제 구 일 동안에 걸쳐 가지고 물을 나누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궁합 택일, 자, 무료로 푸는 카페 게시판에 이렇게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장, 백수정, 이름 운세 풀이는 어, 대구 가람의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